자, 그 다음 번. 자, 여기는 좀 약간 어려우니까 내용을 잘 들어야 돼. 자, 여기는 뭐냐면 대화에서 신념, 내가 가진 신념 있잖아. 내가 가진 신념을 느슨하게 할 필요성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야 내가 만약에 대화에서 내가 틀릴 수도 있잖아. 그러면 저 사람한테 더 많이 배울 수도 있고, 이? 그치? 요걸 얘기하는 거야. 내 고집만 피울 순 없잖아. 그래서 신념을 좀 느슨하게 할 필요성. 자, 밑으로 가볼게. 자, 제목은 The Courage to Hold Beliefs Loosely. 자, 내 신념을 느슨하게 유지할 용기, 어, 진실을 추구하여 라는 뜻이다. 자, 주제는 진리를 추구하기 위해서, 즉 진실, 여기서 진실이라고 하는 진실을 추구하기 위해서 자신의 신념을 유연하게 열어두고 대화를 통해 배우려는 태도의 중요성. 그래야 뭘 배울 거 아니야. 내 신념을 좀 내려놔야, 맞지? 자, 요지는 진실을 위해 신념을 유연하게 열어두면 더 나은 아이디어를 배우고 발전시킬 수 있다. 자, 이거야. 자, 가봅시다. 내용, 저 해석도 어려워요. 단어들도 어렵지, 여기. Just for now, 뭐 당분간, freak out, 뭐 겁먹다, 기겁하다, transaction, 견인, 뭐 bridge는 연결하다, 다리란 뜻이니까요, 여기. 자, 해볼게요, 한번. 여긴 빈칸으로 나올 수 있는 문제들이 좀 많아요. 자, curiosity. 아, 호기심은 요구한다. 불확실성을. 그렇지. 불확실성이 있어야 호기심이 생긴단 말이야. 자, 불확실성은 요구한다. 뭐야? 유연함을. 불확실하니까 사람이 좀 유연해야 된다는 거지. 자, 그걸 이제 설명해. 만약에 어, 사실이 중요하다면, 진실이 중요하다면 더 than our beliefs, 우리의 믿음보다. Then 그러면 우리는 choose, 선택할 수 있다. To enter, 들어가는 걸 bridging conversations, 연결하는 대화에 들어가는 걸 선택할 수 있다. 뭐 하면서? 유지하면서 그러한 믿음을, 신념을 뭐하게? 더 느슨하게. 그 신념을 더 느슨하게 유지하면서. 그치? 이어지는 대화, 또 연결해주는 대화로 들어가는 걸 선택할 수도 있다. 그치? 내 믿음보다 뭐하면 진실이 더, 사실이 더 중요하다면 내 믿음을 살짝 내려놓으라는 얘기야. 자, just for now. 당분간 just to see, 보기 위해서 what happens, 무엇이 일어나는지. 자, it takes some courage. 그것은 용기가 필요하다. 여기 필요하다. What if, 뭐뭐라면 어떨까 하지? I'm talked about. 내가 여기 수동태잖아. be 플러스 피피지? 내가 설득당하면 어떨까? 뭐, out of a good thing. 좋은 일을 하지 못하게 정도로 하면 돼. 좋은 일 밖으로라는 뜻이니까. 좋은 일을 못하게 설득당하면 어떨까? What if는 뭐뭐라면 어떨까요? 그리고 talked. 설득당하면 어떨까? Into an awful one. 끔찍한 것을 하도록. 끔찍한 것을 하도록. 자, 얘는 끔찍한이야.
자, 비록 개인적으로는 I find the opposite scarier. 나는 생각한다. 그 반대가 더 무섭고 더 가능성이 있다고. 어, 그 반대, 이거, 이거 반대 얘기하겠지. 자, what if, 뭐뭐라면 어떨까? 아, I'm stressing myself. 내가 내 자신한테 강요하면 어떨까? 그지? Fighting monsters. 뭐 하면서? 그 괴물과 싸우면서. 괴물과 싸우면서 that aren't there. 거기에 있지도 않은. 있지도 않은, 여기 괴물은 어떤 나의 신념 같은 걸 얘기할 거야, 아마. 있지도 않은, 이제 신념이 실제 존재하지도 않는데 내가 그 신념을 계속 가지고 있는 거. 이것도 위험하다는 거지. 자, to be clear. 확실히 I'm not saying. 나는 말하고 있는 게 아니다. 뭐라고? We, 우리가 let go of our convictions. 우리의 신념을 버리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다. 이때 신념은 beliefs 대신에 나온 말이야. 다 같은 말입니다. 자, not at all. 전혀 아니다. 자, 문장 삽입. Only that. 요 대시, 요 that하고 연결되는 거야. 그러니까 I'm not saying that 하고 I'm saying only that 이거야. 나는 단지 뭐라고 말하고 있는 거다? We let them breathe. 그들로 하여금 뭐하게? 숨 쉬도록 내버려 두라는 것이다. 됐지? We let gaps. 우리는 틈이 appear. 존재하도록 놔둬라. 자, 우리는 뭐 한다? 틈이 있게 놔두다라는 뜻이야. Around the edges. 그들의 가장자리에 이렇게. 틈이 있다라는 얘기는 loose하다는 얘기잖아. 다 같은 말이지. 그치? 아, 너도 알다시피 이건 해석 안 해지네. Without freaking out. 뭐, 기겁하지 않고. 어, 가장자리에 어떤 틈을 이렇게 그냥 남겨놓는 거야. 그래야 어떤 대화나 토론의 여지가 나오잖아. 자, then, 그러면 we build the traction. 우리는 견인을 뭐한다? 성, 뭐, 만들게 된다. In conversation. 대화에서. 그치? 견인력을 구성하게 돼. 뭐하는? 그것들을 제시하고 그것들을 뭐하는? 탐구하는 견인력을 우리가 만들게 된다. 자, set out이 착수하다. Not A but B지. 그치? 그러니까 A가 아니라 B. 즉, 무언가를 증명하는 게 아니라 무언가를 배우려고 착수하면서 이렇게. 콤마 뒤 ing니까 해석을 하면서잖아. 됐지? 만약 우리가 were less afraid, 덜 두려워한다면 to hold our opinions loosely, 우리의 의견을 느슨하게 유지하는 걸. 이 opinion 누굴 가리킨다고? Conviction. Conviction은 누굴 가리켜? Belief. 다 같은 말이다. 자, 우리가 이제 우리의 의견을 느슨하게 유지하는 걸 틈도 막 이렇게 두고 이거를 덜 두려워하면 could we consider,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New ideas, 새로운 아이디어를 more freely, 더 자유롭게.
자, we are scared. 우리는 두려워한다. Bad ideas would win. 아, 나쁜 아이디어가 이기면 어떻게 하지? 그치? 대화하다가 내가 내 거를 약간 느슨하게 하면 나쁜 게 이길 수도 있잖아. 저쪽 의견이. 오케이, 괜찮다. But what if 뭐뭐라면 어떨까지? 그 반대가 사실이면 어떨까? 이렇게. 그게 좋을 수도 있다는 거지. Bad idea가 아니라. 자, what if 뭐뭐라면 어떨까? Good idea가 good idea가 이게 동사고 이게 보어야. Good idea가 어, 더 멀리 더 빠르게 퍼져나가는 것이라면 어떨까? 좋은 아이디어가 더 멀리 더 빠르게 퍼져나갈 것이라면 어떨까? 자, 좋은 아이디어, 즉 어떤 아이디어? 궁극적으로 가장 많은 뭐야? 힘을 가진. 궁극적으로 가장 많은 힘을 가진 좋은 아이디어가 좋은 아이디어가 대신에 더 멀리 더 빠르게 퍼져나갈 것이라면 어떨까? 자, isn't that? 자, 그것이 good idea should do anyway. 자, 그것이 좋은 아이디어가 어쨌든 해야 하는 것이라면 어떨까? 좋은 아이디어가 어쨌든 해야 하는 것이라면, 성취해야 하는 것이라면 어떨까? Well presented는 잘 제시된다면, 그래서 피피아이. Present가 제시해야 잘 제시된다면 그것이 얘가 주어야. 좋은 아이디어가 어쨌든 해야 하는 것이라면 해, 해야 할 것이지 않은가 이런 뜻이네. 아, isn't 다시 할게. 자, 그것이 뭐뭐가 아닌가. 좋은 아이디어가 어쨌든 해야 하는 것이 아닌가. 잘 제시되면 이렇게. 자, 됐어? 여기까지. 되게 어렵다 이거.